안녕하세요. 전통음식을 너무나 사랑하는 김은희입니다. 우리 명절에 빠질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나물일 텐데요. 오늘은 나물을 아예 쉬우면서도 제사상까지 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 건데, 제사상 올리는 게 뭐가 다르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마늘이 안 들어가는, 마늘 파가 안 들어간다라는 거, 네, 그 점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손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금치가 들어가야 되는데 시금치 지금 구하기가 너무 어렵고 구할 수 있어도 뭐 품질이 별로 좋지 않아서 저는 얼갈이 배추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시금치 대용으로 해서 삼색나물 중에 파란색 부분을 차지하는 나물로 이용을 할 거고요. 단백질이 많다라는 산의 소고기라고 불린다라는 이제 고사리, 그리고 이제 무나물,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무부터 이제 잘라서 절여서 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무는 이렇게 이제 위에 그 아랫부분 말고 위에 그 줄기가 나와 있는 부분을 쓰는 게 맛이 좋은 부분이어서 이제 그 부분을 준비를 했고요. 이거 썩어서 제가 도려내긴 했는데 여기를 이렇게 좀 쳐줄게요. 이렇게 쳐주는 이유는 이렇게 해서 딱 고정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무를 채를 쓰실게요. 그 채 쓰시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약간 굵게 쳐지는 채칼 있으시면 채칼로 쓰셔도 좋습니다. 무는 한 4분의 1 토막 정도, 3분의 1 토막? 요 정도 양이 나오거든요. 네, 그람수는 한 400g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소금은 한 반 작은 술 정도 하셔가지고 조물조물 하셔서 절여 놓으세요. 한번 절였다가 하시면 간도 살짝 배는 것이 물기도 미리 한번 짜는 역할을 좀 해줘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안 절여서 하셔도 됩니다. 네, 일단 저는 절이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상태 봐가면서 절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고사리 나물을 볶겠습니다. 고사리 나물 볶는 거 굉장히 어려워들 하시는데 굉장히 또 쉬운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렵지 않게 제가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한 두 도막 정도 한번 자를게요.
고사리는요, 건고사리를 하시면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 좋기는 한데 가끔 이렇게 실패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마트에서 사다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만약에 마른 거를 댁에서 불려서 하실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전날 밤에 하룻밤 불려서 끓는 물에서 한 3분 정도 데쳐냅니다. 그러고 나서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헹궈내기도 하고, 시간이 있으시다면 데친 거를 물에 30분 내지 1시간 정도 담가 놓으시면 잡내를 더 없앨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도 시간이 없다고 하면 지금 제가 또 잡내 없애는 방법 조리하면서 알려드릴게요. 냄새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식용유를 한 2스푼 정도 두르시고요. 얘를 충분히 먼저 좀 볶아주세요. 그게 고사리의 특유의 냄새를 다소 좀 잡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충분히 좀, 지금 고사리에 있는 자체에 있는 수분을 완전히 없앤다 생각할 정도로 바싹 이렇게 먼저 볶아주시면 고사리 잡내가 많이 사라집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물 붓고 양념하고 하시면 됩니다. 이제 나름의 이제 고사리가 갖고 들어간 수분이 좀 날아갔다 싶으면 이렇게 바득바득해 보이면 이제 본격적으로 볶아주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우리 이제 뜨거운 물, 그냥 생수입니다. 생수 한 컵을 이렇게 부어줄게요. 원래 육수를 사용하시면 너무 좋은데 요즘에는 정말 살기 편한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한입 육수, 돈정 육수 이거 하나 사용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인 양념이 들기름 2스푼 넣을게요. 이렇게 마른 묵은 나물 볶을 때는 들기름이 많이 들어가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액젓입니다. 액젓은 아무 액젓이나 괜찮고요. 액젓 한 큰술 넣을 거고요. 한식간장입니다. 한식간장 한 스푼 넣겠습니다. 간은 지금 우리 액젓하고 한식간장으로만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모든 양념은 끝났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육수가 어느 정도 살짝 스며들 때까지 불을 살짝 줄이셔서 살짝만 더 볶아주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삶아진 상태가 적당하다고 하면 너무 오래 볶지 않으셔도 돼요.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깨는 그냥 넣게 되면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니까요. 반 정도는 이렇게 갈아서 쓰시는 거 좋고요. 그리고 또 절반은 살짝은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가 안 나거나 뭐 이렇게 구하기 힘드실 때는 괜찮아요. 이렇게 파란색 나물도 괜찮아요. 그래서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한 번씩만. 양념은 뭐 특별하지는 않습니다. 이건 이제 생나물이기 때문에 참기름을 한 스푼 써주시는 게 좋아요. 참기름 이렇게 한 스푼 넣고요. 간은 우리 그냥 소금으로 이렇게 살짝 한 꼬집 이렇게 해주시고, 한식간장이 굉장히 우리 몸에 좋잖아요. 그래서 우리 간을 봐가면서 반 작은 술만 넣어볼게요. 그래서 시금치는 물이 팔팔 끓고 나면은 시금치를 넣자마자 바로 끄시는 거예요. 시금치를 넣자마자 바로 끄셔서 그러면 그 잔여 에리에서 충분히 있거든요. 네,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얘는 이 얼갈이 배추는요, 조금 더 오래 삶으셔야 돼요. 그래서 끓는 물에서 한 3분, 3, 4분 정도는 삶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깨소금 톡톡 넣으시고요. 끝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지금 한 시간이 한 20분 조금 넘게 지난 것 같은데요. 낭창낭창하게 아주 잘 됐습니다. 이렇게 부러지지 않게 잘 절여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얘는 씻지 않고 이렇게 그냥 꼭 짜서 쓸 거고요. 그래서 이제 물기를 이제 짰더니 물이 이제 요 정도, 물이 요 정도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간을 한번 보면은 살짝 간간해요. 그래서 간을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들기름 한 스푼 하고요. 식용유랑 같이 섞어서 볶아주실 거예요. 저는 괜찮은데 좀 간간하게 드신다고 그러시면 소금 간을 살짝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에 다 볶아주시고 깨소금 넣으시면 이제 무나물 완성입니다. 이제 얼추 다 볶아졌고요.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나물 세 가지 다 했고요. 우리 예쁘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네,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삼색나물 어렵지 않게 제사상에도 올려도 될 만큼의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다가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재료 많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건강한 음식 많이 챙겨 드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전통 음식을 너무나 사랑하는 김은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